지난 1905년부터 114년째 운영되고 있는 창원의 성매매 집결지입니다. 엄연히 불법이지만 지금도 20여 곳이 버젓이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밤이 깊어지자 본격적으로 호객행위가 시작됩니다.
20, 30대 남성들의 유입이 많이 늘었다. 네, 그런 것들을 좀 체감할 수 있었고요. 외국인 남성들도 국적을 불문하고 뭐 일본 관광객을 본 적도 있고.
낮에 다시 찾아가 봤습니다. 유리창 너머 성매매 업소가 곳곳에 그대로 노출돼 있지만 통행에 제한은 없습니다. 바로 옆에는 시립 어린이집이 두 곳이나 있고 반경 1km 안에는 초등학교와 대형마트까지 있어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주부 김모 씨도 4살 난 딸을 어린이집에 바래다 주려면 매일 아침 딸과 함께 성매매 집결지를 지나야 합니다. 이사를 하려 해도 11년째 아파트가 팔리지 않습니다.
여기를 내보내겠다, 뭐 내지는 이게 정리를 다 해주겠다고 했었는데 항상 그게 일회성 뭐 이벤트성으로 잠깐 반짝했다가 그 다음부터는 또 똑같아요.
창원시는 지난 2013년 성매매 집결지를 민주공원으로 바꾸겠다고 발표했지만 아직 예산조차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2015년에는 재건축을 통한 정비를 약속했지만 이마저도 사업성을 이유로 없던 일이 됐습니다.
불법임에도 불구하고 지자체 의지가 별로 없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실제로 진행이 상당히 좀 더디고 잘 안 됐던 부분이거든요.
110년이 넘도록 불이 꺼지지 않는 창원 성매매 집결지. 종사자들의 새 삶을 유도하고 집결지 폐쇄를 위한 사회적 논의가 다시 시작돼야 할 때입니다.